아,
아, 뭐야, 형. 뭐 하는 거야? 에, 이거 그거 아니야? Zoom in, zoom out, zoom in, zoom out 이거 아니야?
주마, 주민, 주마. 나 사실 잘 모름 그런 거. <laughs> 나 아이돌을 잘 모른다고.
제시인데?
아, 제시야?
어, 형, 나이든 티 좀 내지 말라고.
아, 잘 모르, 진짜 잘 몰라. 미안해.
형, 우리 얼마 전에 인플루언서 모임 했잖아.
아, 맞아.
어, 거기에 대한 후기를 좀 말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사진 여기 딱.
인플루언서 모임. 땅.
여기 진짜 감사한 일이 좀 많았잖아.
그게 팔 개월 전인가 그때 인플루언서 브이로그 내가 그때 올렸던 거 기억나?
알지, 알지, 알지.
어.
어.
우리 구독자님들이 그 인플루언서 정모 영상 보고 오고 싶다고 많이 말씀했잖아.
음. 어, 진짜 아직 블로거인데 인플루언서 되면 꼭 쭈니 형님 모임 나가서 뵙고 싶어요.
음. 음. 어. 근데 이제 우리 그때 한창 유튜브도 초창기여서 구독자도 한 천 명, 이천 명?
맞아, 진짜 적을 때였지.
어, 그래서 막 그런 이야기 나왔었는데 이번에 삼십 명 중에 다섯 명 이상이 우리 구독자였어.
진짜 다섯 명 이상이 인플루언서가 된 다음에 찾아와 준 거예요.
음. 막.
근데 사실 얘기할 시간이 많이 없었는데 마음속으로 진짜 너무 감사한 거지.
아, 맞아. <laughs> 거기서 약간 중간중간 재밌는 거 되게 많았지.
어, 어쨌든 뭐 그런 재미있는 일이 저번 주엔가 있었지, 그치?
음, 저번 주에 있어가지고, 아, 되게 재밌었어.
음.
기억도 많이 남고. 그래서 다음 모임도 준비를 잘 해보려고.
음, 그리고 다음 모임에 지금 구독자분들이나 이제 인플루언서가 아직 안 되신 분들, 이미 되신 분들도 저희도 보고 또 재밌게 놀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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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제 인플루언서 정모는, 어, 저희가 이천이십일 년 팔월부터 시작해서 이십삼 년 오월이니까 거의 약 이 년간 가고 있는데 아마 점점 프리미엄화 될 거예요.
음.
좀 더 빨리 많은 분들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형, 아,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본론, <laughs> 본론으로, 본론으로 들어가자고.
음. 야, 이거 이야기 네가 꺼냈잖아. <laughs> 자, 오늘 이야기는 뭐냐면 이미지예요.
어, 어. 이미지.
어.
뭔 이미지? 갑자기?
그러니까 너의 이미지는
음, 뭐 원빈?
띠딩. 그러니까 뭐냐면 사람들이 항상 쭈니덕님, 쪼기님, 소재 어떻게 구해요? 어.
아, 소재 대구요. 어.
이미지 어떻게 구해요?
맞아.
맨날 그 말 하잖아.
그럼 우리가 어떻게 무한한 컨텐츠를 생성하고 어떻게 이미지를 계속 쓰는지 알려주기 싫어.
음. 음. 알려주기 싫어.
어, 이거 비술인데.
어, 어, 좋아요 누르면 해줄까?
아, 형, 구독이랑 좋아요 댓글까지 달아야 다 해주지.
음. 어, 댓글로 쭈, 쭈넨 사랑해요.
좀 사랑해요.
<laughs> 어.
아마 그렇게 달아주는 사람이 있으면 저희가 정말 감동 먹을 겁니다, 여러분.
어. 그래서 그 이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줄 건데, 일단 먼저 짚고 가고 싶은 거는 이 이미지 올리면 괜찮아요?
네. 아, 어.
안전해요? 이미지는 그런 개념으로 접근하시는 게 아닙니다.
아니지.
음.
거의 백 퍼센트 안전한 이미지는 내가 찍은 사진밖에 없어.
음. 어. 내가 찍은 사진도 같은 사람이 같은 공간에 찍었는데 거의 유사하게 찍혀가지고 소송 가고 그랬다고 하더라고.
어. 어. 아, 진짜로?
어. 그러니까 진짜 그런 것들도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안전하지 백 퍼센트 안전하다 얘기하기는 참 애매한 거야.
아, 그러네.
어, 똑같은 장소에 똑같은 사람이 막 몇십만 명 가는 관광 명소라면 애매하잖아.
음. 애매하지. 또 겹치는 사진이 좀 많을 수도 있으니까.
음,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그 이미지에 대한 개념, 최대한 안전한 방법은 무엇인가, 그리고 우리가 쓰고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음. 진짜 특히 나 같은 경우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던데.
어, 그러니까 맨날 물어봐. 첫 번째, 안전한 방법은 없다.
첫 번째, 없다.
어.
그래서 저희가 사실 물어봤을 때 대답 못한 이유도 백 퍼센트 안전한 게 아니니까, 혹시 저희가 잘못 말했다가 그 사람이 안 좋게 되면 우리 책임이니까 그냥 미리 말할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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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백 퍼센트 안전한 방법은 없습니다.
어, 여러분 저희 따라하셔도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맞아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쭈니덕이 연예인 사진을 막 올리고 쓴다.
음.
그럼 저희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그런 거 쓸 때는 최대한 좋게 써주고 있다. 좋게 써주는 걸 신고한 사람이 없을 거니까.
아, 그렇죠.
음, 좋게 쓰더라도 만약에 신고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블로그에서 되게 역사적으로 유명한 그 이미지 헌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되게 유명한 프로그램이 있어.
음.
그 방송사에서 수많은 프로그램 한단 말이야.
음.
그 방송 캡처하면 장당 몇십만 원씩 내야 돼.
장당 몇십만 원?
어.
와, 그럼 잘못 올렸다가 큰일 나겠네.
그러니까 만약에 한 번에, 한 번에 열 장 올렸어. 그럼 몇백만 원 폭탄 맞는 거야.
어. 와.
음. 근데 여러분, 저는 그런 곳들이 어딘지 경험을 알아요.
어, 또 그런 걸 좀 많이 공부하고 또 조사하다 보니까.
음. 그러니까 그런 걸 공유하다 보니까, 아, 난 여기 건 쓰면 안 되는구나, 여기 건 써도 되는구나 하고 대충 대략적으로 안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그거야.
음.
유튜브 마지막에 나오는 비지엠이 뭐야?
마지막에 나오는 비지엠? 그것도 사실 저작권에 있는 거지.
메이플 스토리 수련의 숲이라는 오에스티거든.
음.
근데 수련의 숲이라는 비지엠의 저작권은 게임사가 가지고 있어.
음.
근데 게임사가 이 차 저작물 활용이나, 그러니까 그런 활용의 자유도를 줬단 말이야. 그래서 써도 돼.
어.
근데 써도 되는데 문제가 뭔지 알아? 게임사가 어느 순간 갑자기 마음이 바뀌어. 아, 저 근데 이제부터는 이거 쓰시면은 돈 내야 돼요. 그러니까 그거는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는 거지.
아니, 그렇게 되면은 우리도 이제 다 내려야 되는 거지.
어, 다 내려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저희들도 전부 다 그런 리스크를 지고 하고 있는 거예요.
음. 맞아요. 저작권에 대한 백 퍼센트 리스크가 없는 거는 사는 거밖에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음. 음. 근데 이것도 사면 또 문제가 되는 게 뭐냐? 중복 이미지.
맞아요. 중복 이미지.
음.
근데 그러면 이렇게 해야겠네.
음.
산 다음에 그냥 그거를 내가 좀 가공하고 중복 이미지 안 걸리게.
음. 그러니까 뭐 메타 값을 뺀다거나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백 퍼센트 안전한 거 없다고 말씀드렸잖아.
음. 음.
두 번째는 뭐냐면 블로그 내에 있는 글감이라는 거 먼저 알지?
알지. 그 글감 딱 누르면 사진 여러 개 많이 뜨잖아.
어. 어.
근데 사람들이 이건 진짜 안전한 줄 아는데, 왜냐면 딱 누르면 출처도 나오고 애초에 네이버에 있는 거니까.
음. 어, 맞아. 그래서 만약에 내가 글감 검색하고, 아, 오늘 부동산 글 써야지 했는데 아파트를 딱 검색하면 아파트 사진 쫙 나오잖아.
음. 그치?
아파트 안도 나오고 밖도 나오고 막 나오니까, 어, 야, 네이버에서 이런 거 나오네.
겁나 안전해 보여.
너무 좋아요. 딱 한단 말이야. 근데 중복 이미지가 걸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더라고.
맞아요. 중복 이미지.
어, 괜찮은 경우도 있고 안 괜찮은 경우도 있는데, 물론 괜찮은 경우가 비율이 더 많아.
음.
근데 안 괜찮은 경우도 나도 좀 많이 봤단 말이지.
음. 음.
어, 그러니까 아, 글감 괜찮아요. 내가 말할 수가 없는 거야.
그러면 난 이렇게 말하고 싶어. 이 글감은 유사문서 걸릴 가능성이 있으니까 글감을 재가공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음. 항상 이미지 하기 좀 어렵잖아.
어려워. 딱 답해드리기가 어려운데, 그래서 그냥 이게 정답은 아니지만 백 퍼센트 안전한 건 아니지만 형이랑 내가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주자고.
음.
음.
이미지를 재가공하는 방법은 여러 개가 있어요. 뭐 이미지를 뭐 흐리게 했다가 블러 처리 넣었다가 뭐 워터마크 넣었다가 막 어쩌고저쩌고 하는 방법 많잖아. 만지는 방법이.
정말 많지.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이해하셔야 되는 개념은 유사율이에요.
유사율입니다.
어, 얼마나 유사한가. 그러니까 많이 유사할수록 중복 이미지가 될 확률이 높은 거야.
네.
똑같은 화면을 막 갈아놨어.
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사진을 훼손시켜가지고 유사율을 낮출 수가 있잖아.
음.
근데 이 유사율을 가장 많이 낮출 수 있는 방법은 크롭이야.
가장 간편하게 낮출 수 있는 방법이 크롭이다.
어, 크롭이라고 하면 뭐야? 사진 이런 게 있어. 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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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줌인.
Zoom in! Zoom out! Zoom in!
어.
하라는 거지. 그럼 확대하는 게 크롭이란 거지.
음. 음. 크롭해서 하는 게 유사율이 가장 많이 낮아졌다는 결과를 또 개발자 피셜로 들었습니다.
가장 간단하기도 하지. 그냥 확대만 하면은 다른 가공 안 해도 괜찮다는 거니까.
음. 거의 안 걸리는데 거의 천 개의 글 한두 개는 걸려요. 나, 나는. 어.
음.
중복 이미지로 크롭했는데도 천 개 한두 개는 걸려. 그러니까 크롭해서 백 퍼센트 안전하다라고 말하기도 나도 애매한 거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는 피해가 안 가는 정도이기 때문에 블로그에 큰 피해는 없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
음.
크롭을 뜨면은.
맞아. 아, 그러면 어떤 이미지를 크롭하냐? 그럼 많잖아요, 여러분.
음.
무료 사이트에 들어가 있는 제품들을 크롭해서 쓴다거나, 뭐 저는 어떤 경우로 쓰냐면, 저는 해외 사이트를 많이 찾아봐요.
그렇지. 맞습니다. 또 해외 사이트를 찾는 방법은 구글에 번역기 친 다음에 변비, 이 변비를 치고 변비를 영어로 따서 구글에 친 다음에 여-, 그 해외 사이트에서 이미지를 따오는 거예요.
어, 어. 음. 어. 예를 들어서 나는 뭐 비듬 없애는 법을 하는데 샴푸를 써야 돼. 샴푸 쓰면 샴푸만 나와. 그럼 이제 샴푸 use 치면은 막 샴푸 막 쓰고 있는 사진 나온단 말이야.
음. 어, 어.
그런 사진을 쓰거나 그게 안 나와.
음.
그럼 난 일본어로 검색해보고 해외 다른 언어로 번역해서 검색해봐.
뭐 아랍어로도 검색해보고 뭐.
아랍어로도 해보고 뭐 독일어로 해보고 프랑스어 하면서 전 세계에 굉장히 구글이 얼마나 세계적인 플랫폼이야.
근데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해외 거 쓰면은 솔직히 해외 사람이 저작권 신고하려고 네이버 블로그에 쳐본 다음에 신고 안 할 거 아니야.
음. 음. 어. 어. 어, 맞아. 약간 그래서 뭐 그 독일 사는 뭐 구텐탁 씨가 어, 쭈니 덕 이 자식이 내가 샴푸 쓰는 사진을 올렸네.
<laughs> 아, 그러니까 그렇게 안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최대한, 최대한 가능성을 낮추는 거지.
어. 음. 음.
이런 작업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맞아요.
아, 형 다 말했다, 우리 진짜.
그래서 저희가 이미지 쓰는 방법은 이겁니다.
음, 해외에 있는 이미지를 크롭 떠가지고 사용하고 있어요.
음. 음. 네, 끝. 그리고 그나마 이게 제일 아, 가장 안전하다.
끝.
우리가 수많은 데이터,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얻은 우리의 해답입니다.
네. 소대책임질 권법을 쓸 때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내가 사용했던 사진을 다시 내가 써도 되나요?
음. 음.
그러니까 소대책임질 권법을 쓸 그 게시글에 있는 사진을 또 써도 되나요?
음. 음.
됩니다.
음.
돼요.
음.
근데 대신 내 거도 유사 이미지를 걸릴 수 있으니까 내 이미지를 내가 크롭 떠서 다시 사용해야 돼요.
음. 음. 맞아.
어이, 오케이?
음.
이것도 이제 황금 소대책임질 권법의 약간 확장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음. 그러니까 아, 아니 쟤네들은 왜 똑같은 사진만 쓰는데 뭔가 안 걸리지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근데 정말 자세히 보면 살짝 확대되어 있어.
살짝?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어.
살짝 확대돼 있어요. 예.
이제 뭐 그런 방법을 사용하고 있었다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인 부분인 부분입니다. 내가 쓴 거는 좀 자유롭게 쓰되 남의 거는 사용할 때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고 쓰, 쓰지 않는 걸 추천드리고, 어, 굳이 굳이 찾는다면 이 해외의 그 수많은 블로거들 것들을 차용하고 있다는 것을 음, 알려드리는 바입니다.
당연하죠. 네, 도의적으로 어긋나고 걸리지 않다고. 음. 저희는 확실하게 말하는 게 저희 방법도 백 퍼센트 안전이 아니에요.
음. 음.
저희 방법 했다고 뭐 잘못됐다고 뭐라 뭐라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알겠죠?
어, 눈엔 좀.
구독, 좋아요 하셨죠?